네, 이번에는 아두이노로 저항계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아날로그 핀은 0부터 1023의 전압 신호를 받을 수 있다고 이야기를 이미 했었어요. 뭐 그래서 전압을 토대로 간접적으로 저항을 측정하도록 하겠고요. 아두이노에서 공급되는 5V 전압을 이용해서 알려진 저항과 측정할 저항에 걸리는 전압 B를 구해서 측정할 저항의 크기를 산출해 낼 겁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요. 5V 공급을 통해서 알려진 저항 지나가고 이거를 모르는 저항과 직렬 연결해가지고 마이너스로 빠져나가게 둡니다. 그리고 이 두 저항 사이에 저 저항 사이에서 이걸 병렬 연결해가지고 A0로 전류를 빼줍니다. 그러면은 요 친구, 요 모르는 저항에 걸리는 전압이 A0에 입력이 될 거예요. 그래서 그 전압의 크기가 얼마인지에 따라서 이 모르는 저항의 크기를 구할 수가 있겠죠. 기본적으로 직렬 연결이기 때문에 이 식을 따르게 되고요. 각각의 저항에 걸리는 전압의 비는 각각에 걸리는 전압의 비는 저항비랑 완전히 동일합니다. 예를 들어서 음, 얘가 10kΩ이고 이 친구가 40kΩ이라면 저항, 아니, 전압이 1대 4로 걸릴 거잖아요. 그러면 얘가 1V 걸리고 얘한테 4V 걸려가지고 여기서 아날로그 핀에는 4V 걸린다고 측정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전환해가지고 저항값을 산출하는 거죠. 네. 그래서 식을 정리하면 모르는 저항은 아는 저항 곱하기, 예, 이런 관계에 있습니다. A0, 요건 A0로 들어오는 전압을 의미를 해요. 전압을 5V로 둬가지고 하긴 했지만 굳이 또 연산할 필요 없이 들어온 로우 값 그대로 쓰면은 연산이 뭐 얼마 차이 나지 않겠지만 좀 빠르겠죠? 그래가지고 최대값인 1023에다가 A0로 들어오는 그냥 로우 데이터 값 넣어주면 모르는 저항의 크기를 구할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분압식 저항계를 만들 건데 일단은 이 회로 구성을 따라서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래서 일단 5V에서 전원 공급을 받을 거니까 5V에 아는 저항, 저는 20kΩ을 준비를 했고요. 네, 아는 저항을 꽂고 이 아는 저항을 모르는 저항과 직렬 연결할 겁니다. 네, 모르는 저항과 이렇게 직렬 연결을 할 거예요. 이렇게.
이 친구는 이제 GND로 빠지고 마이너스 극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연결이 되고 이 A1으로 하나가 또 들어와야 되는데 어, 이 저항과 병렬 연결을 해줘야 되는 상황인데 그 전압계 만들 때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 구멍에다가 그냥 두 개 껴주면 됩니다. 어차피 금속이기 때문에 접촉만 되면 전류가 흐르니까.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빨간 선과 초록색 사이에 저항을 껴 넣으면 미지의 저항을 측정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네. 그래서 요게 회로도 끝이고 요거를 아두이노와 윈도우를 연결한 다음에 코드를 그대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코드는 제가 링크한 문서 아래쪽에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 넣어 줄 거예요. 아두이노 IDE를 켜서 네, 그래서 이거 지우고 위키에 있던 거 한 다음에 여기다가 연결을 해줍니다. 우노 연결해주고 보내면 됩니다. 그리고 값은 시리얼 모니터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연결되어 있는 저항값을 한쪽 끝으로 돌려볼게요. 한쪽 끝으로 돌려보면은 찍히는 전압이 대충 2.5가 나오죠. 대충 2.5고 측정되는 저항이 10kΩ이 나옵니다. 근데 제가 하나 실수를 한 게 어, 여기 코드에서는 10kΩ짜리 저항을 한다고 했지만 제가 가지고 온 건 20kΩ짜리거든요. 다시 한번 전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알고 있는 저항값을 여기서 변형을 해줘가지고 전해주면 돼요. 그래서 네, 이제 제대로 나옵니다. 네, 찍히는 저항이 21kΩ이라고 대충 저렇게 찍히고 있어요. 물론 오차는 있고요. 그래서 오차 범위도 나름 한번 써봤어요. 아무래도 그 양자 오차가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대충 요 안에서 값이 있겠구나 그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한쪽 끝으로 돌린 상황이고요. 다시 반대쪽 끝으로 돌려볼게요.
반대쪽 끝으로 돌려보면 측정된 저항 값이 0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네, 그래서 중간 정도로 놓으면 이런 식으로 늘어나서 최종적으로 20kΩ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준비한 저항도 20kΩ이고 이 가변 저항도 20kΩ짜리예요. 네, 근데 21이 계속 찍히는 걸로 봐서는 아무래도 오래된 가변 저항이기도 하고 옛날에 만든 거기도 하고 해서 약간의 오차가 저항 자체에 약간의 오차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코드를 한번 볼게요. 네, 기본적으로 아날로그 제로핀을 사용을 할 거고요. 알고 있는 저항 10kΩ이라고 되어 있지만 우리는 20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setup은 뭐 별거 없고 루프에서 아날로그 제로 핀으로 들어오는 low 값을 읽어요. 그래서 요걸 이용해서 아까 전에 위에서 보여줬던 그 공식으로 이 언노운 저항을 측정을 합니다. 네. 뭐 부록으로 입력 전압을 뭐 쓰기도 했지만 뭐 이거는 뭐 필요 없는 거고요. 어, 그래서 low 값이 얼마가 뜨고 그리고 부록으로 A0에 들어오는 V 값이 얼마인지 보여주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측정되는 전압이 얼마인지 이렇게 보여줍니다. 네, 소수점 두 자리까지만 보여준다. 뭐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네. 그리고 하나 추가한 게 이 오차 관련된 거를 또 얻기 위해서 함수를 또 짰어요. 왜 그러냐면 음, 예를 들어서 아날로그 제로핀에 들어온 게 1과 2 뭐 이런 식으로 정수만 가능한데 실제 값은 1.5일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가지고 그 실제 값으로 가능한 그 범위를 0.5로 잡고 그 오차 뭐야 뭐야 만약에 그 값이 low 값 대신 그 값을 넣는다면 위아래로 얼마나 그 오차가 생길 수 있는지 그걸 보여주는 함수를 대강 대충 짜봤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오차 범위를 이렇게 띄어서 보여주게 되는 거죠. 네, 보시면 알겠지만 단순 계산한 거는 21 뭐야 21,084옴이 나오는데 이거는 그냥 계산을 한 거고 소수점을 고려하지 못하고 계산을 한 거고 실제 값은 요 사이 안에 있을 가능성이 다분하다. 어, 실제 값과 다를 수 있다. 근데 그 오차 범위는 그래도 요 안에 있을 거다 라는 걸 보여주는 친구입니다. 뭐 그래서 퍼센테이지로도 한번 나봤는데 퍼센테이지로 보면 알 수 있듯이 뭐 그렇게 엄청나게 큰 오차는 아니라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두이노를 이용해서 네, 저항계 ohmmeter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아래에 있는 것들은 제가 그냥 생각해 볼 만한 것과 해볼 만한 거 한번 담아봤는데 더 나아가고 싶으신 분들 한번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이상입니다.